여러분 모두 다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역시나 어, 아이코닉에 대한 정보를 제가 좀 가지고 왔는데, 맨유가 나오고요. 네, 또 맨유가 나오고 그 다음 래시포드, 긱스, 어윈 이렇게 세 명이 나온다고 합니다. 래시가 나오는 건 좋긴 한데 긱스하고 어윈은 이미 저는 다 중복이고, 그리고 래시 하나 보고 들어가기에는 솔직히 너무 도박이 커가지고 들어갈지 말지 지금 고민이 좀 되긴 한데, 어쨌든 맨유가 나오고요. 전에도 맨유가 나왔었죠. 박지성 포함해가지고 포를란 다 나왔었는데 나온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또 나왔습니다. 심지어 이번에는 무료도 없어요. 그냥 저희가 코인으로 전부 다 뽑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 이 주가 챔스 이 주예요. 챔스 이 주인데 이제 뭐 레반, 벤제마, 오블락 이런 선수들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챔스 이 차전 때 활약을 했던 그 선수들이 이제 나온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벤제마 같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트트릭을 했고, 어, 레반도 역시나 똑같이 해트트릭을 하고, 오블락도 되게 잘 막았고, 그렇게 해서 나온 선수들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아, 근데 이거 뭔가 좀 많이 아쉽죠? 많이 아쉬운 그런 아이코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긱스, 어, 긱스, 어윈, 래시가 없는 분들한테는 충분히 들어갈 만한 그런 아이코닉이지만, 사실 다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냥 코인 건너뛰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좀 많이 아쉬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